박정훈 대령은 지금 해병대 군사경찰에게 이 사망 사건이 수사권이 있다 이렇게 나한테 주장을 했어요.
네.
말씀하셨어요.
네.
그런데 지금까지 모든 법조인들이 군사법원법 2조에 따라서 군사경찰에게는 사망 사건과 관련돼서는 군사법경찰관에게 수사권이 없다라고 다 공의 얘기를 합니다. 어디서나. 근데 유일하게 박정훈 대령은 수사권이 있다고 주장을 해요.
지난번 군사재판에서 옆에 있는 유재은 법무관리관 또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네. 자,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부분은 또 하나 있습니다. 누가 수사권이 있다고?
유재은 법무관리관이 군사법정에서 해병대 수사단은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수사권이 있다고 진술을 했어요?
예.
네, 수사권이 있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사망 사건에 수사권이 있다고 말을.
변사 사건에 있어서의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변사 사건에는 수사권이 있지만 사망 원인이 되는 범죄에 대해서는 수사권이 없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변사 사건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